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베소 육 장 십 절로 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오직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여 입고 마귀와 대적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그 첫 번째 시간 진리의 허리띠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모든 예수 믿는 신앙인들은 오늘 에베소 육 장 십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정말로 최종적으로 항상 명심할 것이 있는데 바로 신앙생활은 영적인 전쟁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신앙생활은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것이지 이 등도 삼 등도 사 등도 아무 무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에는 승자와 패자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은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영적 대적인 악한 마귀의 세력들, 즉 악한 마귀의 세력, 총악의 우두머리인 마귀, 사단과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 마귀가 일찍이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에게 대적하여 쿠데타를 일으켰을 때 그를 따라 추종했던 악한 천사들 삼분의 일이 하늘에서 땅에 던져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오늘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이하에서는 그들을 공중에 있는 악한 권세자들, 악한 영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것들이 인간 세상에 나타나기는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주관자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사와 권사도 골로새서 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예수님은 눈에 보이는 창세기에 보이는 세계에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 즉 천상세계도 예수님이 창조하셨는데 그때 육신이 없는 영적 존재인 천사들도 예수님이 창조하셨고 그때 거기 보면 천사들의 등급을 바를 때 정사 잡은 권사, 권세 잡은 천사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관 천사들. 그래서 오늘 여기 에베소에 나오신 육 장 이하에 나오고 있는 십 절, 육 장 십 절에 나오고 있는 악한 마귀, 그것은 악의 총수, 악의 우두머리인 마귀가 사단이고, 그리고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주관자들은 악한 천사들이고 타락한 천사들이고 그들을 또 공중권세 잡은 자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과의 전쟁은 사람과의 전쟁이 아니다. 혈과 육의 전쟁이 아니다. 혈과 육, 사람은 혈과 육이 있죠. 즉 육신을 위한 전쟁이 아니라 바로 영적 악한 것들과의 전쟁이기 때문에, 그래서 마귀와 타락한 천사들과 그리고 모든 악의 세력들과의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 인간의 힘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때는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께서 영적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이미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다 만들어 놓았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취하여 입는 건 내가 취해서 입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에 취하여 입고 전쟁에는 이 등, 삼 등, 사 등이 필요 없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 능히 모든 일을 한 뒤에 서기 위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와 대적해서 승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신갑주이기 때문에 순서대로 본다고 한다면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 가슴에는 의의 흉배, 그리고 손에는 한 손에는 믿음의 방패, 한 손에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허리에는 진리의 허리띠, 그리고 발에는 평안의 복음의 신발, 즉 화평의 신발, 그렇게 여섯 가지로 전신갑주가 세분되어 있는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진리의 허리띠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바른 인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식이 아닙니다. 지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의 지식은 내가 배워서 내가 써먹으려고 세상의 지식을 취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식은 내가 깨달아 아는 순간에 내가 지식을 써먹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써먹는 겁니다. 그래서 주인이 말씀이 되고 나는 말씀의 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인 권세고 이 세상은 다 없어질 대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일찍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일 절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말에 가면 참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즉 진리가 우리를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케 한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모든 죄의 세로부터도 자유케 하고 또 모든 질병으로부터도 자유케 하고 모든 삶의 결핍, 예수님이 친히 고린도서 팔 장 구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그의 은혜를 알거니와 부유하신 자인데 가난하게 된 것은 그의 가난함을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케 하려 하심이라. 즉 모든 결핍으로부터 자유. 그리고 우리는 땅에 있지만 궁극적으로 진리의 말씀을 통해 알아보면 우리는 땅의 사람이지 아닙니다. 예수 믿고 나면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늘의 시민이고 또 그리스도를 대신하셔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사신, 즉 그리스도의 대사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군사된 자로 삶의 목적이 바뀌어져서 땅에 있으나 땅의 사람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사는 모든 땅의 결국도 자유를 얻는 그런 역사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첫 번째 시간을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이기느냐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 겁니다. 일찍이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이 나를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백성은 됐습니다. 오늘날 말하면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힘입어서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즉 예수 믿고 거듭나서 성령 받아 하나님의 백성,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처럼 하늘의 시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늘의 시민이 되었다고 마귀가 그냥 놔두지 않는다고 그랬죠. 신앙생활은 바로 악한 날 마귀와 대적하는 영적 전쟁인데 마귀는 할 수만 있으면 구원받은 자도 다시 타락시켜서 다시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게 마귀의 작전이에요. 그래서 그 영적 전쟁에는 반드시 승리하는 게 뭐냐? 지면 지옥행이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해야 되는 전쟁이다 이거예요. 응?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까지 받았지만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자유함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 백성은 되었지만 하나님을 아는 말씀의 지식이 약해서 악한 마귀에게 사기당해서 망한다 이거야. 왜? 마귀는 오늘 궤계라고 그랬죠. 궤계는 뭡니까? 마귀는 근본적으로 궤계는 아주 교활하고 그리고 모략이 강하고 궁극적으로 속이는 자예요. 선악과를 놓고 인류의 조상을 유혹할 때도 그는 모략이는 뭡니까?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에 아주 교활하게 간사하게 다가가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뒤집어 버리죠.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는다 그러는데 안 죽는다. 먹어도 된다. 네가 하나님처럼 되어진다. 그런데 그것은 듣기는 아무리 좋았어도 그것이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악한 마귀는 항상 궤계를 부리는데 그것은 아주 교활하게 간사하게 다가가서 모략 치밀하게 계획을 가지고 다가가서 마침내 거짓말로 인간의 욕심을 자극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마귀의 말을 믿게 만들어서 멸망으로 끌고 가는 것, 그것이 악한 마귀의 궤계입니다. 그러니까 그 마귀의 궤계를 이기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옳지 그른지를 먼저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허리띠로 묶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은 옷을 입을 때 통옷을 입죠. 바람이 불면 휙 날려버리면 하체가 다 드러나니까 그것을 막기 위해서 반드시 허리에다가 단단하게 허리띠를 매어서 그러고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허리띠를 매어라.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진실로 신앙생활 때 중요한 게 바로 뭐냐? 성령 받았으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마귀를 물리치는 권세 있는 무기로 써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신뢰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에 사십 일 광야에서 금식을 마치고 마귀를 물리치는 사례입니다. 예수님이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자 하늘에서부터 비늘 같은 성령이 임하고 하늘에 소리가 있어 너는 내 사랑하는 자요 기뻐하는 자라고는 인정을 받습니다. 모든 신앙인들이 항상 하나님부터 받는 최고의 인정은 하나님으로부터 너는 내 사랑하는 자야. 그리고 내가 사랑할 뿐만 아니라 너는 나에게 기쁨을 주는 자야. 그건 뭘 말합니까? 하나님이 아버지일 때 아버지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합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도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다고 자식이 다 부모를 기쁘게 한 건 아니죠. 불효자들도 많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효자에서 기쁘게까지 하는 것이다. 즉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기쁨을 드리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최고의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일생을 자기를 고백할 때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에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나를 보내신 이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그의 기쁜 뜻을 행함으로 나를 홀로 두지 아니했습니다. 예수님을 부르는 하나님이 항상 임마누엘 함께 하는데 그 까닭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기쁜 뜻을 행하니까 항상 홀로 두지 않았다. 그렇게 최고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최고의 인정을 받은 예수님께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뭐라고 명령합니까? 너는 광야에 가서 사십 일 금식하라는 겁니다. 성령 받았는데 최고의 인정을 받았는데 그 인정을 받은 예수님께 명해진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은 광야로 가서 금식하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은 순종하고 사십 일 동안 금식한다고 하는 거. 단식했죠. 저도 사십 일 금식을 해봤습니다만은 물은 마시면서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 물도 안 먹고 사십 일 광야에 가서 금식하라고 하는 것은 목숨을 내거는 순종입니다. 죽으면 죽으라고 간 겁니다. 그 마침내 예수님은 순종하고 성령 받고 순종해서 사십 일 동안 금식을 마치고 이제는 심히 줄였습니다. 가장 육신을 믿는 예수님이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연약한 상태입니다. 최고의 연약한 상태예요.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을 제외하고는 가장 강한 세력 중에 하나는 악한 마귀의 세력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시험하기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한 그곳은 광야인데 바람이 아주 세게 부는 곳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랜 바람으로 말미암아서 거기 있는 돌들은 풍화작용에 의해서 전부 납작납작하게 되어 있대요. 그 언뜻 보면 마치 우리나라 옛날에 있던 개떡 같은 그런 모습이었는데 지금 힘이 줄인 예수님에게 악한 마귀가 나타나서 첫 번째 시험하는 게 뭡니까? 힘이 주는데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돌이 변하여 떡이 되게 만들어 보아라. 예수님은 얼마든지 돌이 변하여 떡이 만들 수 있죠. 나중에 오병이어에서 나타나잖아요. 그런데 그 이적을 행하는 목적이 뭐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인 증거를 대라는 겁니다. 우리가 마귀한테 증거를 댈 필요가 없어요. 즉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적을 행해라? 자기를 위한 이적은 하나님 허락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기록된 말씀으로 이제 그를 물리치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그때 그 말씀이 신명기 팔 장 삼 절입니다. 즉 기록된 말씀으로 예수님 말씀하신 건 뭐랍니까? 인간에는 두 개의 양식이 있다는 거죠. 떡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육신 양식은 떡도 필요하지만 그거보다 먼저 뭐냐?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이 필요하다. 즉 사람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육신의 양식인 떡과 그리고 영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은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 걸 알아야 돼요. 먼저 영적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취하면 육신의 모든 양식은 하나님이 더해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찍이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에서 그 나라와 그 의를 모든 걸 구하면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면 모든 걸 더해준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기록된 말씀으로 물리쳤어요. 그러니까 마귀도 성경 박사거든요. 예수님 이제는 거룩한 높은 성에 올라가서 그도 예수님 말씀으로 물리치니까 그도 성경을 인용합니다. 그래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려봐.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의 사자들이 너를 돌에 떨어지지 않게 받아내릴 거야. 그렇게 그는 시편 구십일 편을 인용해서 마귀도 성경을 인용해서 뛰어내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은 또 기록된 말씀으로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내 하나님을 시험하지, 시험하지 말라고 했다고 물리칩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성경을 알되 전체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마귀가 말한 그 성경만 이제 우리가 알고 신명기 십육 장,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을 몰랐다고 한다면 마귀를 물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알되 다 알아야 된다. 그 기록된 말씀으로 시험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제 마귀가 또 예수님을 이제는 높은 산에 올라가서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첫 번째 떡이 변하여 독이, 돌이 변하여 떡이 되게 하라고. 높은 성전 뛰어내려 보라고 할 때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든 하고 하나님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세상 영광을 보일 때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빼버립니다. 천하 영광을 보이면서 나한테 절만 하면 이 모든 거 너에게 줄게. 이것은 내가 한테 속했으니까. 아직 그렇습니다. 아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수를 멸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귀가 세상 임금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에게 뭐라고 하지를 못하죠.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또 역시 기록된 말씀으로 그를 물리칩니다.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경배하고 섬기라 했다. 사탄아 물러가라. 그렇게 말씀으로 물리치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악한 마귀는 성경 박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저는 지금 말씀을 전하면서 몇 장 몇 절까지 소개를 합니다만은 예수님은 그냥 기록되었을 때 그렇게만 말했어요. 몇 장 몇 절 안 해서 그래도 마귀는 알아요. 우리가 성경을 알고 있으면 장절이 틀려도 의미만 내용만 같으면 마귀는 수긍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적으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기록된 말씀으로 악한 마귀를 이겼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한 것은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이 최악의 상황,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사십 일 단식을 했으면 가장 연약한 최악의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런 최악의 상태에서 가장 악한 세력이 우두머리인 마귀가 와서 시험한다 할지라도 성령 받은 자는 기록된 말씀으로 능히 마귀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예수님이 일찍이 이후에 요한복음 십 장 십이 절 십 절에 말한 것처럼 나를 믿는 너희도 내가 하는 일 한다고 말씀했으니까 우리를 또 성령 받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함으로 능히 진리의 말씀으로 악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연약했습니까? 악한 마귀를 물리치고 나니까, 시험 안에 물리치고 나니까 바로 천사들이 와서 수종을 들었다고 그랬어요. 천사들의 수종 들지 않으면 거동하기도 힘든 그런 상태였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 허리띠 말씀을 가지고 명령하자 악한 마귀는 물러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 첫 번째가 바로 뭐냐? 진리의 허리띠를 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믿고 거듭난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배워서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처럼 백성은 되는데 하나님 아는 지식은 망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악한 마귀를 이기는 하나님의 전신갑주 가운데 진리 허리띠의 사람이 되어서 모든 마귀의 궤계를 악한 날 이기고 승리하는 그런 저럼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